그만 줘, 이 던파야. 거절을 거절하는 던파가 크게 쏜다. 이 CF 내용에 비해서 나눠주는 이벤트 혜택도 적었고 업데이트도 크게 없었어요. 그래서 강정호 디렉터도 역시 똑같군. 업데이트도 별 볼일 없고 이벤트로 뿌리는 것도 적네. PC방 점유율은 리니지한테 지고 이번 서머 페스티벌은 뭐 망하겠군 싶었습니다. 오늘 영상 주제, 던파 그만해야 합니다. 서머 레벨업 캠프도 한 번에 주는 게 아니고 조금씩 따야 하는 미션 형태였고, 퍼주는 것 역시 테이베르스만 주지 가장 중요한 조테이는 안 주고 강화 부담을 줄여준 것도 아니고 여러모로 반쪽짜리라는 느낌을 들게 했죠. 사람들이 강정호 디렉터의 빛에 대해 의심하기 시작할 때 저는 왜 이벤트 추가를 안 할까? 업데이트 예고라도 해야 할 텐데 설마 이번 이벤트 정도면 적당하다고 생각한 건가? 그를 의심했었습니다. 차라리 서머 페스티벌 이대로 둘 거면 혐사꾼과 작업장이라도 잡아줬으면 좋겠다 싶었죠. 그런데 그는 한 수가 아니라 세 수 앞을 보고 있었습니다. 쓸모가 없던 천공조각, 빛나는 천공의 조각으로 바꿀 수 있게 해줘서 이제 보상에서 랜덤으로 주는 개귀 천공 외에도 캐릭터에 썩어나는 일반 천공을 비천공으로 바꿀 수 있어요. 다캐릭 유저가 부캐릭을 육성할 때 테이픽의 부담이 크게 줄어드는 거죠. 그리고 부캐 육성의 가장 큰 부담이었던 강화 부정 시스템 추가를 통해 최악의 결과가 나오는 것을 방지했어요. 이제 12강화하겠다고 7억 5천 쓰는 저 같은 사례 더는 나오지 않게 되겠죠. 또 한 캐릭터를 여러 개 키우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안타까운 소식이지만 작업장을 정조준한 동일전직 일반 던전 드랍 제한, 이 시스템이 적용되고서 골드의 현금 가치 하루아침에 100원이 올랐어요. 그만큼 작업장을 잡는데 효과적인 방법이었다는 거죠. 또 업데이트라고 놀림받았던 던파 마계대전 공개로 논란을 일축시켰어요. 한다 한다 말만 했었던 스킬 커스터마이징 시스템을 공개한 것인데 이 효과에 적용한 후에 영상들을 보면 해당 직업의 밸런스를 뒤바꿔버리는 내용들이죠. 특히 팔라딘과 히트맨의 경우 딜타임에 큰 시간을 잡아먹던 channeling을 완화해주는 효과를 보여준 것으로 보아 스킬 커스터마이징 시스템을 통해 또 한 번 밸런스 대격변이 있을 것으로 보여요. 또 아바타의 혐사꾼들이 가장 싫어하는 신비한 재봉틀 판매, 이를 통해 단종된 레어 아바타와 이벤트 아바타를 얻을 수 있고 스페셜 무기 클론 아바타를 엠블렘과 같이 풀어서 또 한 번 던파 경제를 좌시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여줬습니다. 여기서 끝이면 영상 만들지도 않았습니다. PC방 프리미엄 혜택을 통해 클론 레어 아바타 상하이, 그리고 플래티넘 엠블렘 2개 선택 상자로 지옥 같았던 검귀, 버퍼, 소마, 그리고 베가본드와 같은 인기 직업군 딜풀티와 스위칭 풀티를 얻을 수 있게 해줬어요. 14주년 기념 주화 상점으로 초테이도 세 부위나 뿌리고 장비보호권, 증폭보호권, 강화기, 용화덕, 이제 그만 줘 던파야, 이 문구에 걸맞는 혜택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정도로 던파가 뿌립니다. 디렉터 입장에서 흠잡힐 수밖에 없는 밸런스 패치라는 숙제, 그리고 14년 동안 해결하지 않았던 작업장과 겸사꾼 문제. 오늘 공개된 업데이트를 보면 그동안 강정호 디렉터의 고심이 정말 깊었겠구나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 주제가 던파 그만해야 합니다 였죠. 정정하겠습니다. 던파 디렉터는 강정호 그만해야 합니다. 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형짱이었습니다.